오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물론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현재 97,500달러 선에서 움직이면서 지난주까지 연말에 이제 수익 실현 매물들이 나온 것을 만회하는 모습이긴 한데요. 약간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유럽에서의 이 미카 법안 관련해서 테더를 이제 사용하지 못한다는 소식에 따라서 이 서클 USDT의 이 수요가 현재 사람들의 이제 거래액을 좀 못 따라가는 그런 측면들이 연말 12월부터 이제 최근까지 좀 그런 측면의 흐름이 있었는데 다시금 약간 정상화되면서 거래액이 돌아오고 있고요. 그런 반면에 비트코인 ETF 같은 경우에는 어제 블랙락의 비트코인 ETF가 사상 최고치, 최대치 수준으로 유출이 있었습니다.
오.
지금 보시면 3억 3천만 달러 수준의 블랙락 아이비트 비트코인 ETF의 유출이 있었는데 지금 블랙락의 아이비트 비트코인 ETF가 3억 3천만 달러 수준으로 유출이 됐기 때문에 이게 최종 모든 회사들을 토탈했을 때 2억 4천만 달러 가까이 어제 또 유출이 됐었는데요.
음. 네. 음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약간 소폭 상승해 준다는 것이 시장에서의 매수세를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것과 관련해서는 이 더블락이라든지 블룸버그와 같은 이 주요 매체에서도 다루고 있는 그런 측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워낙에 지난 1월 10일 날, 지난해 1월 10일 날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 이후에 그 어떤 ETF보다도 급격하게 이 총 AUM을 늘려왔던 것이 비트코인 ETF였기 때문에 약간 쉬어갔던 12월 2주차부터 말까지였다면 이 유출 이후에는 조금 더 상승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 이런 얘기가 어제부터 솔솔 나왔고요.
네.
그래서 올해 말에 비트코인 가격 전망치가 지금 25만 달러가 제시되고 있다.
음흠. 그니까요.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물론 <laughs> 지금 10만 달러를 터치하고 그다음에 이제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이제 영국계 IB들 은행들에서는 20만 달러 정도를 보고 있는데 물론 뭐 100만 달러, 200만 달러 가신다는 의견도 있긴 한데 이제 현실적으로 25만 달러까지 본다는 것이 우리가 마지노선으로 본다면 그래도 지난해에 이 사상 최고치의 2배 정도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는데 요게 다 이제 ETF라든지 그런 수요들이 뒷받침이 돼야겠죠.
2배 간다는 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기사가. 네. 있죠. 네, 네.
거기다가 트럼프의 취임 이후에 과연 비트코인 준비금, 이 reserve로서의 비트코인의 역할은 어떻게 될 것이냐, 요게 상당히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MSTR 관련된 이 주가 흐름 한번 보시면요.
좋습니다.
MSTR도 좀 보면 좋겠죠?
네.
MSTR이 워낙에 이제 주식 팔아서 전환사채 발행하고 주식 팔아서 비트코인 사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6.2% 이상 올라주고 있습니다.
네. 음.
이게 또 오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포스팅을 하나 했습니다.
아, 글을 올렸어요?
X에다가 사진을 하나 올렸는데 이 트럼프의 차남인 에릭 트럼프와 함께 포즈를 취해서 미팅을 했다라는 그런 글을 사진을 통해서 좀 보여줬는데 거기 Bitcoin is good 이라는 멘트가 또 달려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의 차남 이것은 마치 Unusual Machines 같은 그런 뭔가 그 장남이 그 뭐랄까 이사회에 들어가 있다는 그런 것과 같이 약간 해석이 될 만하겠죠.
네. 아, 이라고 멘트를 남겼어요? 그런 느낌으로 이사회에 들어가 있는. 네.
그러면서 6% 이상 오늘 MSTR이 또 올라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코인 관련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요. 한번 쭉 보겠습니다. Crypto 관련주 오늘 전체적으로 굉장한 상승폭을 또 보여줍니다.
그러네요.
코인베이스 글로벌도 3% 이상 올려주고요.
네.
DJT가 1% 이상, MSTR이 6%, 그 다음에 오늘 블락 관련된 오늘 소식도 좀 있었는데 4.7% 오르고요.
음. 아, 맞아요.
채굴 관련주 마라홀딩스, 하이브, 라이엇, 비트팜, 헛A 전체적으로 많이 올라주고 있고요.
음.
특히 그 중에서 대장인 라이엇이 13% 이상 올라주고 있고요.
오.
코인베이스의 관련 주죠.
음흠.
코넬, 이 코닐이 6% 이상 또 올라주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블록 같은 경우는